오늘 전국 그 법관 대표회의가 열렸는데 참 상당히 좀 실망을 했습니다. 결국은 사법 독립에 대해서 한마디도 항의를 하지 못하고 결국은 이제 침묵을 했다는 것이 이제 핵심인데요. 두 차례 회의를 했고 안건이 총 5개 이제 안건에 이제 투표를 했습니다. 전체 126명 중에 이제 90명이 참석해서 5개 안건에 대해서 투표를 했는데 이것이 이제 그 찬반 문제 때문에 어느 의결 요건도 충족하지 못해서 다 부결을 했다고 봅니다.
네.
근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뭐 이미 이런 문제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지만 지금 우리 대한민국 상황이 지금 어떻습니까? 정치적인 상황은 물론 뭐 좌우 정권이 또 바뀔 수도 있고 또 정권이 또 혼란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대한민국을 이 정도로 지탱해 준 것은 사법부가 법치를 잘 지켰고 올바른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런 어떤 혼란을 좀 최소화시키고 좀 중심점을 좀 잘 잡았다 볼 수가 있는데, 근데 최근에 사법부의 행태가 어떻죠? 조희대 대법원장이 파기환송을 하고 난 다음에 민주당과 이재명 정권에서 이제 좌표를 찍어가지고 특검을 하니 청문회를 하니 그렇게 괴롭혔고, 또 지귀연 판사에 대해서도 좌표를 찍어서 룸살롱이 갔니 안 갔니 하면서 얼마나 많이 괴롭혀 왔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제 겁을 먹은 법관들이 서울고법에서 지금 그 이재명의 파기환송심을 무기한 또 연기를 하고 기타 그 대장동이라든지 또 위증교사라든지 이런 것을 다 연기를 해버렸습니다. 이때도 저희들이 강하게 그 비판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 좀 마지막 보루라고 할 수 있는 이 법관 대표회의에서 이런 어떤 문제, 즉 정치권에서 이 사법부의 판단을 존중하지 않고 이렇게 좌표를 찍어서 비판을 하고 본인들이 만족하는 어떤 결정을 내리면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 결정을 내릴 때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정의로운 판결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본인들에게 불만스러운 어떤 판단을 내렸을 때는 이렇게 좌표를 찍어서 법관들을 공격하는 것이야말로 사법부의 독립을 정면으로 침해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의 법치주의의 근본을 훼손하는 건데, 이렇게 법관들이 이런 어떤 그 민주당의 무도한 흔들기에 침묵을 한다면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이게 하나의 학습 효과가 돼서 아, 우리 대한민국 사법 이게 흔들면 흔들거리는구나, 이 법관들이 제대로 여기 대해서 비판도 하지 않는구나, 이런 식으로 학습 효과가 생겨버리면은 사법부의 독립은 요원하고 더욱더 본인들의 판단, 본인들의 생각에 불만족스러운 결정을 하게 되면 더욱더 압박을 가할 그런 어떤 우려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사법부에서 법관 대표회에서 이런 어떤 문제 제기를 올바로 하지 않고 안건을 부결시킨 것은 대단히 비급하다, 대단히 실망스럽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아니 그 안건들 중에 뭐 부결할 내용이 있으면 충분히 부결을 하는데 공정한 재판을 천명하자, 뭐 앞으로 공정한 재판을 약속하자, 이러한 선언적인 의미의 안건도 있었거든요. 여러분들 국회에서도 입법안을 발의하기도 하지만 어떠한 결의안을 채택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러한 내용의 선언적인 의미의 안건도 있었는데 그것도 부결됐어요. 예를 들어서 찬성이 29표, 반대가 57표. 이게 이제 법관회의 그 공정한 재판을 위해 노력한다라는 내용인데 이게 부결됐고요. 그 다음에 뭐 재판 독립의 침해 가능성에 대해서 깊이 우려한다. 이러한 안건은 찬성표가 가장 적었습니다. 14표. 아니 재판의 침해 가능성에 대해서는 우려를 표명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러한 법관이 이 법관 대표회의라는 것이 각급 법원에서 뭐 중앙지법은 조금 많이 오고요. 고등법원 조금 많이 오고요. 각급 법원에서 내부 판사위에서 한 명이나 두 명씩 보내가지고 전국에 126명이 왔는데 대표들이 왔는데 대표들이 이렇게 참석한 대표는 90명인데 90명이 이렇게 1000명조차 못하면 정말 사법입법 독립의 그 한 축이 무너진 것 같고요. 이게 좀 이렇게 생각들어요. 저희가 이런 얘기가 좀 있긴 있었습니다. 뭐냐면 윤석열 전 대통령이 그 양승태 대법관부터 시작해서 뭐 약간 그 사법적인 판사들에 대해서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 심지어 체포를 했고 그 재판을 결국은 무죄가 나왔지만 체포를 하고 재판이 진행됐기 때문에 이번에 헌법재판소에서도 약간 뭐 그런 얘기가 나왔다는 거 아니에요.
네.
감히 법관을 건드렸었다 검사 시절에. 그래서 그러한 시각 때문에 그런 것인지. 근데 우리 판사님들 오해하시면 안 돼요. 판사님들이 지금 그러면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는 판사들에 대해서 뭐 천국을 보장할 것이냐, 판사들의 공정한 재판을 보장할 것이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저 조희대 대법원장 건이 지금 그 공수처에 고발이 돼 있지 않습니까?
네.
그 공수처에서 그저께 그 내란 특검으로 이제 이첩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조희대 대법원장도 내란 특검에 출두해서 수사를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졌다.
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인 이재명 정권 내란 특검의 이제 압박이 이제 진행되게 된다.
네.
사실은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우리 사법부의 법관들이 더 이재명 정권의 이제 눈치를 보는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그렇다면 왜 헌법에서 사법부의 독립과 법관들의 이런 어떤 판단의 어떤 독립성을 인정해 줬겠습니까?
네.
그런 인정을 해준 이유는 정권의 압박이 있더라도 언론이나 여론의 압박이 있더라도 결국 사법부에 있는 법관들은 헌법과 법률 그리고 양심에 따라서 올바른 판단을 하라는 취지로 사법부의 독립을 헌법에서 강력하게 지금 이제 보장해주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법부에 속한 법관들이 지레짐작으로 미리부터 겁을 먹고 이재명 지금 대통령의 사법 리스크를 어떻게 보면 지금 방조하고 도와주고 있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는 법관들이 스스로 지금 사법부의 독립을 지금 훼손하고 있다. 법치주의를 훼손하고 있다. 이렇게 비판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지금 각 정부에 대해서 국민의 신뢰도를 여쭤보면 국회에 대한 신뢰도는 좀 굉장히 낮아져 있고 또 행정부에 대한 신뢰도도 굉장히 얼굴이 엄청 크게 나오네요, 갑자기. <laughs> 행정부에 대한 신뢰도도 굉장히 낮아져 있습니다. 그런데 사법부에 대한 신뢰도는 이게 반사적 이익이거든요. 상대적으로 국회나 정부에 비해서 높은 것이지 국민들의 절대적인 신뢰도가 높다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 총선이나 대선, 지선을 통해 가지고 중앙정부, 지방정부, 국회는 국민들이 투표를 통하면서 직접 접근을 하는데 사법부는 재판을 받아본 적이 없는 국민은 사실 판사를 만나볼 일도 없어요. 예, 법정에 갈 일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잘하겠지라고 신뢰를 부여를 하는 것인데, 믿음으로 가는 것인데, 요렇게 법관대표회의에서 5개 자체를 다 부결을 시키면, 아니면 안건 자체가 의미가 없다. 안건으로서의 효력이 없다. 예를 들어서 법관 대표회의는 이런 안건을 하라고 있는 것이 아니다. 안건 자체의 효력이 없다. 그래서 무산을 시키던가. 그런데 이게 마치 이재명 정부에게, 특히 이재명 대통령에게 약간 날개를 달아주는 그 사법 리스크를 법관 대표회의에서 해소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서 오늘 매우 안타깝고 씁쓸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예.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